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추가해 주셔서 어, 몸둘 바를 모를 만큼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아, 이 모든 일을 이렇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먼저 어, 영광을 돌립니다. <clears throat> 어, 그 저는 어, 본래 그 농촌 출신 촌놈입니다. 촌놈. 그러다가 이 삼팔선을 넘어와 가지고 많은 고생을 했지만은 이렇게 목회자가 돼서 교회를 섬기고 어, 은퇴를 했습니다. 젊어서는 저를 제가 시를 좋아해서 그 참, 어, 좀 써보기도 하고 또 시란 시는 많이 읽기도 하고 어, 그래서 나 이 목회자의 생활을 에, 해가면서 언제 그런 시를 쓸 시간 여유도 없고, 그러다가 은퇴를 하고 나니까 좀 시간 여유가 있고 또 이게 낯살이 들어가면 잠이 안 오는 겁니다. 이게 다 누구나 공통점인데 그런 때마다 아, 내 마음속에서 지난날에 그 걸어온 내 인생의 삶과 그리고 또 목회할 때에 그 느낀 모든 점과 또 오늘날에 이 세상에 돌아가는 것을 읽어보게 될 때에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올라요. 그래서 이것을 어, 그런데 특별히 시상이 자꾸 떠오른다고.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일들, 사건들이 나타날 때마다 그걸 이제 기억했다가 그 초점을 잡아가지고 그 시를 쓰면 좋겠다 생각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집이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아, 그 먼저 제가 아, 해야 할 말은 이렇게 예배를 맡아서 수고해 주신 여러 분들, 특별히 설교 말씀을 해 주신 아, 우리 임 목사님, 또 어, 축사를 해 주시고 기도를 해 주시고 하신 여러 목사님들, 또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여러 면에서 봉사하고 수고해 주신 분들, 특별히 책이 나오기까지 수고해 주신 우리 정 사장님, 우리 집사님 모두에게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또 여기에 특별히, 특별히 멀리 미국에서까지 아, 이거 수만리 태평양을 건너서 오신 이 서정훈, 어, 우리 장로회 신학대학 총회장, 총장이었던 두 번씩이나 총장을 하셨던 목사님 이렇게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여기 뭐 다 일일이 감사하기가 그렇지만은 우리 교회 이 한갑수 장로님은 그 농림부 장관을 하셨는데 그 지금도 많이 바빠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오셔서 감사. 그 밖에 여기 여러분들 가운데서 다 같은 참 바쁘고 어려운 그런 형편이지만은 다 모든 시간을 제치고 여기 오셔서 참석해 주시고 축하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송학대 교회가 이렇게 가-, 출판 감사 예배를 드리는데 주동적인 역할을 하시면서 물심양면으로 기도로 우리 당회장 목사 정동락 목사를 위, 위시해서 당회원들과 재직원들과 온 교우들이 합심해서 이렇게 도와준 데 대해서 진심으로 교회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수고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아, 제가 이제 간단히 마지막 끝으로 한 말씀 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아흔의 자문이라고 하는 이 책은 요 중심 정신의 시의 중, 중심 요점이 뭐냐 하면은 한마디로 어, 잠을 깨우는 닭소리다, 그겁니다. 아, 여러분 닭소리 성경에 베드로가 잠시 영혼 영적 잠이 들어서 예수님 그 빌라도 앞에서 신문당할 때 어린 비자가 나와서 당신도 갈릴리 사람, 저 예수를 같이 다니던 사람 아니요? 어? 이렇게 물으니까 이 베드로가 아니 나 그분 모른다고, 그건 나와 상관없는 분이라고, 알지 못한다고 막 저주하며 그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그 바로 그때가 이 베드로가 영적으로 잠이 든 그런 때지요. 그런데 새벽에 새벽닭이 꼭겨 하고 운단 말이요. 그때 비로소 벌떡 잠이 깼어. 아이고 내가 이거 우리 주님을 부인했구나. 그것이 생각이 나서 밖에 나가 통회 자복을 했어요. 그때로부터 새로운 마음 가지고 새로 탄생돼서 참 수제자로서 그 일생을 이렇게 마지막 순교까지 하면서 그때 새 시대에 참 훌륭한 능력 있는 제자들로서 새로운 사역, 자기 사도로서의 사역을 훌륭하게 마치다가 세상을 뜨지 않았습니까? 아, 이 닭소리가 이 잠을 깨운다, 또는 때를 알려준다, 그러한 그 의미가 있, 있습니다. 농촌에서 사신 분들, 옛날 시계가 다 많지 아니한 때는 농촌에서는 닭소리를 듣고서 그 때를 맞추어 일을 했어요. 잠이 깨고. 그 닭, 닭이 하루에 몇 번 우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농촌에서 성장한 사람들은 아마 알겠지만은 그 도시에서 성장한 분들은 잘 모를 거야. 닭이, 농촌 닭이 하루에 다섯 번을 때를 맞춰 운다고. 때를 맞춰. 첫 번에는 밤 열두 시 그 밤 좀 깊숙해질 때 닭이 첫 닭을 울어요. 그 다음에는 새벽에 꼭교하고 새벽 달고. 그 대개 농촌에서는 시계가 없으니까 우리 어머니나 우리 아주머니들이 그 밥을 지어서 빨리 이렇게 아침에 일터로 내보내기 위한 그런 뜻이 있어서 그 닭소리 듣고 나와서 깨어서 밥을 지어서 그 새벽밥을 지어서 대접을 한다. 그 다음에 다 잡수고 나면은 동이 터오고, 어, 태양이 이제 뻘하게 비춰올 때 그 아침에 닭이 웁니다. 아침에 꼭 껴하고 또 운다. 그러면 아, 이제는 일터에 나가자 해서 그때 바로 일터에 나간다. 그 다음에 일을 한참 하다 나면 열두 시가 되는데 그때 그 낮, 낮이 되면 점심 닭이 울어요. 점심, 정오에 닭. 그러면 아, 이거 점심 때가 됐다. 어쩐지 배가 출출하다. 이렇게 느껴서, 어, 그, 어, 어머니들이 밥을 지어가지고서 들녘에 나와요. 그 다음에 저녁이 되면은, 저녁이 되면 또 역시 저녁 닭이 그때 웁니다. 저녁 닭이 울게 되면 그때, 아, 이제는 저녁이 됐으니 저녁밥을 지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저녁밥을 지어서 또 대접한다고. 아, 그러니까 이 닭 울음소리라는 것이 이 때를 가르치고 잠을 깨운다 이거야. 그래서 이 책은 뭐 이거 변변치 않지만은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상을 여러분들이 보면은 뭐 얼마나 혼란하고 막 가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으냐 이거예요. 제멋대로 이 방향도 모르고 목적도 모르고 그저 먹고 살면 그만이다. 남의 것이라도 사기쳐서 뺏어도 내가 잘 먹고 내가 살면 그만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물론 선한 사람도 많이 있지만은 그런 이 혼란한 세상이, 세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사는 사람이 많다. 하나님 모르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고 창조주를 알게 하고 예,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깨닫게 하고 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알게 하고 어? 이렇게 그, 어, 또 자, 향락주의에 세속주의에 이기주의에 유물주의에 빠져서 헤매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깨우치고 그리고 우리 인생에 사는 삶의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 방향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가르쳐주는 그런 내용의 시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하나의 잠언이라 하는 뜻도 있지만은 이 잠을 깨우는 닭소리다. 이것이 많이 사람들에게 보급되어 읽혀지면은 그들의 마음들이 예, 그 어떠한 그 시의 대목에서 자기를 다시금 발견하고 이제 그 모르던 진리를 깨닫게 돼서 새 사람이 된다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서 이 에, 대개 우리가 전도할 때 어, 예수 믿으시오 전도지를 주고 또 교회 안에서는 성경을 읽으시오 어, 자꾸 권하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전도지 받으면 그 사람들이 전도지 보고 그 예수 믿겠다고 교회 나오는 사람 얼마나 됩니까? 그거 갖다가 다 쓰레기통에다 집어넣는다. 또 교회 안에서도 이 방대한 성경을, 성경을 읽어야 된다. 다 알지만은 그걸 찾아 읽어 나가는 사람이 많지 못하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의, 이건 하나의 문학서적이니까 이걸 보면은, 어, 이걸 뭐 이거 구겨가지고서 쓰레기통에 넣을 수 있어요? 한번 보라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고서 이 닭소리니만큼 한번 보세요. 하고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이것을 읽어서 거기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달으며 십자가의 능력을 깨닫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서 각각 마음이 새로워지면, 그 한 사람이 새로워지면 가정도 새로워지고 사회도 새로워지고 국가도 새로워지고 세상이 새로워질 것이 아니냐. 그래서 이것은 하나의 전도, 전도, 어, 문서로. 그러니까 전도하는 방법이 다 여러 가지지만 이것은 문학적으로 전도하는 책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것을 보고 보시면 또 다른 사람에게 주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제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맏아들 방효성 장로입니다. <laughs> 아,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오늘 제일 기쁜 사람이 우리 아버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렇게 음, 그동안 쓰신 시집을 아름답게 엮어내고 또 돕는 모든 손길을 통해서 출판 감사 기념 예배를 이 자리에서 갖게 됨을 에, 자식으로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아버님이 기쁘면 자식들이 기쁘고 또 자식들이 즐겁고 기쁘고 좋은 소식이 있으면 부모님이 제일 기뻐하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일생에 아버님이 이러한 기쁜 날이 목회 생활 속에서 몇 차례 있었겠죠. 오늘 같은 날이 굉장히 참 드물게 기쁜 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 송학대교회 정도학 목사님, 또 우리 당회원, 또 모두가 이 일을 위해서 축하하며 이 자리를 또 마련해 주신 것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추천사를 써주신 우리 교회의 교계 원로 어르신들이 귀한 추천사를 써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책을 보시면은 아, 뭐 어느 기념 그 헌정 논문 그 이상의 짧은 글 안에 아, 아버님 평생 이렇게 아름답게 사시고 존경을 받으시구나, 아, 이런 걸 느끼면서 참 감사하며 뿌듯한 그러한 마음을 느낍니다. 여기에 참여하신 모든 어르신들, 또 평생 목회 생활에 진력을 하신 우리 원로 은퇴 목사님들 모셨습니다. 아, 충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굉장히 그 촌음이 아까운 그런 시간을 내셔서 에, 오셔서 이 에, 순서를 맡으신 어르신들, 에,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굉장히 에, 감사의 말씀을 다시금 드립니다. 아, 이 책이 에, 많은 분들에게 읽혀져서 선한 영향력으로 저들의 영혼을 깨우는 귀한 에, 글이 되고 시가 되고 시 같은 설교 또는 설교 같은 시로서 마음에 계속해서 또한 아버님 그 이후에 계속해서 이 남는 활자로서 영향력을 계속 나갔으면은 더 말할 나위 없이 기쁘겠습니다. 아, 할 말은 많은데 에, 어, 여러 순서들 또 어르신들 말씀 에, 있어서 이것으로 에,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